안녕하세요, 태용TV입니다. 다들 파란색 계열 칵테일 다 좋아하시죠? 그렇다면 무조건 필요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블루큐라소죠. 여러분들이 아시는 파란색 계열 칵테일, 블루 사파이어라든가 블루 하와이, 블루 하와이안, 아디오스 MF, 투헤븐 같은 파란색 계열의 칵테일은 전부 다 이 블루큐라소가 들어갑니다. 그렇다면 무조건 내가 홈텐딩을 하고 파란색 계열의 칵테일을 좋아한다면 이거는 꼭 구매하셔야겠죠. 그래서 오늘은 블루큐라소를 이용한 칵테일 두 잔, 하나는 도수가 좀 높은 short drink 블루라군 만들 거고요. 또 다른 하나는 도수가 낮은 마시기 시원한 동해라는 칵테일을 만들겠습니다. 자, 바로 만들게요. 자, 우선은 첫 번째 칵테일 블루라군에 들어가는 재료부터 알아봅시다. 아까 얘기했던 오렌지 리큐르인 블루큐라소, 기주가 되는 보드카 스미노프 쓸 거고요. 마지막으로 라임 시럽 쓸 겁니다. 저번 제 영상 보셨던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라임 시럽 없으면 마트에 파는 요 레몬 주스 쓰셔도 무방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이 담긴 믹싱 글라스에 보드카 2온스, 다음 블루큐라소 4분의 3온스, 마지막 라임 시럽 4분의 3온스, 그리고 지금 필요한 건 뭐다? Shaking. 그 다음 칵테일 글라스에 칵테일 부어주고요. 그 다음 레몬, 마라스키노 체리를 꽂아주면 블루라군 완성했습니다. 간단하죠? 이제 블루라군 완성했으니까 블루라군 한 곳에 치워놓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칵테일, 롱 드링크 칵테일인 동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들어가는 재료부터 알아봐야겠죠? 당연히 블루큐라소 들어가고요. 우리 모두 다 좋아하는 피치, 복숭아맛 리큐르예요. 이거는 무조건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. 도수 낮은 칵테일에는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니까요. 이거 구매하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 다음 들어갈 게 슈가 시럽, 설탕 1, 물 1로 만든 시럽이에요. 간단하죠? 집에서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. 그 다음 sweet and sour mix. 제 영상 보신 분들 다 기억하시죠? 칵테일기의 MSG. 바로 이 제품을 물 2에 이 제품 1, 1대2로 쓴 겁니다. 사는 거 추천드려요. 그리고 마지막 사과주스. 시중에 파는 사과주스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총 5가지가 들어갑니다. 꽤 많이 들어가죠? 하지만 사야 될 술은 딱 2가지밖에 없다는 거. 요 두 녀석 바로 만들어 볼게요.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. 블루큐라소 1온스, Peach 2분의 1온스, 언제나 새걸 딸 때는 기분이 좋은 sugar syrup 1온스, Sweet and sour mix 1온스, 나머지 사과 주스 2온스 넣으면 끝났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필요한 건 뭐? Shaking. 자, 이쁜 잔에 얼음 채웠고요. 다음 스트로와 muddler, 그리고 말린 사과. 동해 완성했습니다. 색깔 정말 이쁘죠? 블루큐라소로 쓴 칵테일 진짜 만들면 다 이뻐요. 그래서 꼭 블루큐라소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. 바로 시음해볼게요. 우선은 도수 낮은 동해부터 시음해볼게요. 띠로리. 이거 진짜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. 뭘로도 다 맛있는, 지금 재료들이 다 맛있는 재료밖에 없거든요. 진짜 시원하고 맛있는데 딱 하나의 단점. 이피디 뭘까?
달아요.
달아요. <laughs> 진짜 달아요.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정말 맛있는데 달아요. 우선은 맛평가는 이피디 갈게요. 이피디가 단 거 좋아하니까. 자, 바텐더 9년차의 이피디입니다.
약간 풍선껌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
맞아. 달달한 풍선껌.
정말 새콤달콤하고 새콤이 작고 달콤이 크고 여러 가지 과일 맛.
달콤이 큰. 맞아.
만드는 과정 없이 그냥 이것만 드셔보시면 무슨 맛인지 딱 하나만 잡아내기 힘드실 거예요.
원샷 장인 이피디 또다시 원샷 하려고 하는 거 제가 끊었습니다. 내가 단 거 좋아하고 시원한 거 좋아하는데 칵테일 바에 갔을 때 오늘 뭐 먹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이거 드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칵테일 블루라군. 이 녀석은 long drink 칵테일이라 도수가 한 5도 정도 되고요. 얘는 도수가 꽤 세요. 그래서 맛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색깔은 진짜 예쁘다.
세요. 보드카 향 확 올라와요. 보드카 향 확 올라오는데 그게 싫지 않은 느낌? 거부감 없이. 그 아까 라임 시럽하고 블루큐라소 넣었죠? 그러니까 라임하고 오렌지 맛 살짝 그게 잔잔하게 깔리는 느낌입니다. 내가 술을 좀 한다 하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릴게요. 입안 끝에 살짝 단맛과 새콤한 맛이 여운이 아주 되게 좋게 납니다. 되게 괜찮아.
외국 바다물색이다.
<laughs> 우리나라 바닷물은 무슨 색인데? 이 색깔.
저 색깔.
<laughs> 동해 색깔.
앞에 달달한 걸 먹어서 그런지 얘가 새콤함이 좀 더 많이 오네요. 끝에 남는 보드카 맛이 오렌지랑 라임 때문에 태용님 말대로 싫지 않게 남아있는 느낌?
여운이 되게 좋아.
여운이 되게 좋네요.
잔잔하니. 저는 개인적으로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저 칵테일이 훨씬 더 제 입맛에 와닿아요.
색깔 진짜.
색깔이 예술이지.
응.
그래서 이름 자체도 블루라군이잖아.
외국물.
외국물. <laughs> 야, 저렴하다 이 PD. 외국물이 뭐냐, 외국물이. <laughs> 아, 뒷골이야. 이런 거는 제가 가리킨 게 아닙니다. 혼자 독창적인 거예요. 혼자 개성 뛰어난 거고. 와, 외국물.
머리 확 와닿지 않아요? 블루라군 이런 거보다. <laughs> 외국물 한 잔 주세요. 어메.
누가 우리 가게 와서 또 누가 그런다? 외국물 한 잔 주세요. 안 됩니다. 블루라군이라 말씀하셔야 돼요. 어디 가서 외국물 하면 안 돼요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블루라군 한번 만들어봐? 아니면은 다른 바에 가서 동해 한번 시켜봐? 라는 생각 들지 않나요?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다면 다음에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자, 이피디 인사. 안녕.
안녕.